자, 여러분 이거 한번 볼까요? 이런 거는 지워주시면 돼요.
네, 이거는 네, 그 지인분이 보내주셨는데 이거를 살려달라고 해가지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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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크에서 삭제입니다. 이건 라이트룸에서 제거가 아니고요.
네, 삭제.
디스크에서 삭제하시면 돼요.
네.
어우, 야, 와, 여행 사진.
어?
이거 한번 여행 많이 다니셨잖아요.
우와 우와 우와. 전 많이 다녔죠.
해외여행. 해외여행 갔을 때 그 뭔가 한번 보여주세요.
해외여행 갔을 때 또 이 프리셋을 썼죠.
<laughs> 아니, 어떻게 알아요? 이걸 보고? 아니, 이거 제목을 써놓을 수 있잖아.
아, 몰라요 저도. 왜냐면 제가 프리셋을 왜 제목을 안 썼냐면 사실 이게 어떤 느낌 이렇게 해도 예를 들어서 이거 괜찮은 느낌 이렇게 써놔도 찍을 때마다 장소랑 시간이 다르고 화이트 밸런스 다르고 하니까.
나 이거 좋은데? 아, 그럼요. 너무 다르죠. 네네. 어우. 네네. 아, 사진 상당히 좋은데? 일단 수평을 또 잡네요.
네. 그러니까 물론 더 자세하게 맞추려면은 포토샵에서 조금 이렇게 따다닥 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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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laughs> 네네. 아니, 알겠는데 왜 자꾸 프리셋 넣냐고요? 아니, 보정 콘텐츠잖아요.
내 프리셋 한번 넣어보는 거지.
<laughs> 아, 그냥 사진이 좋아서 그냥 자꾸 자꾸 넣네요.
사진이 좋잖아요. 사진이 좋으니까 또 시간적인 부분도 제한도 있어서 독일 이런 데가 아닐까.
네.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왜 그래요? 너무 좋다.
물론 그냥
아, 근데 나, 너무 좋은데?
좋다 근데.
아니, 저기요.
예?
보정하라고요. <laughs> 알았으니까.
아니 좋잖아.
네, 좋죠.
네, 하늘 선택할래.
하늘이요. 느리여 나를 용서하지 마.
하늘이여.
네, 나오죠. 어우, 좋네요.
좋다. 역시.
좋네, 좋네.
뭔가 그냥 해외고 또 이러다 보니까 조금 하늘도 좀 뻥 뚫린 그런 느낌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좀 살짝 과하네요.
그쵸? 네네. 채도가.
이런 구라뻥 같은 하늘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쵸. 그리고 저는 아까 이렇게 줌 땡겨서 봤잖아요. 이거 보다 보니까 이런 크롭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있죠?
이렇게 딱 갈라지면서 여긴 초록색, 여긴 갈색.
그쵸. 약간 이게 이렇게 지나가는 선을 중앙에 놓고 갈라버리기.
네.
얘도 한번 볼까요? 얘는 괜찮다. 약간 이렇게 크롭하는 맛이 있어요. 확실히 여행 사진은 나쁘지 않죠?
맞아. 맞아. 이것도 괜찮고 저 방금 봤는데 그러니까 이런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왜냐면 지금 여기 이 성당 같은 게 완전 딱 중심이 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런 것도 괜찮은
그쵸. 이것도 중심 잡아도 되고, 하늘을 굳이 많이 담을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여기가 메인이잖아요.
그쵸. 해외 나가잖아요?
네.
그럼 진짜 이 사진처럼 이렇게 다 찍어요. 왜냐면 저도 그랬거든요.
왜요? 왜 그럽니까?
그냥 우리나라에서 못 보는 그런 풍경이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래서 그냥 자동적으로 와 존나 멋있다 이러면서 그냥 24mm 넣고 그냥 다 때린단 말이에요.
<laughs> 아, 그쵸. 다 때려 넣어야죠.
네, 진짜로.
다 이렇게 다 때려 넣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하고, 그리고 요즘에는 다 로우 파일이 너무 크고, 이제 사진 크잖아요.
맞아, 맞아.
이렇게 하고 여러 장 사진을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잘라서 딱딱딱 올리면은 이 한 장에서 갑자기 막 3장 나와가지고 인스타그램 피드 3장 이렇게 채울 수 있어요.
그쵸. 그쵸. 여러 장이, 그쵸, 그쵸. 여러 장. <laughs> 거의 뭐 양아치죠.
<laughs> 시간 버는 거지. 네.
한 사진 갖고. 뭐, 어우, 와, 확실히 여행 사진들이, 노출 튄 거 한번 살려봐요.
괜찮다 이거 진짜. 노출 튄 걸 살릴 수 있을까요?
노출 좀 찾아볼게요.
아니 여기서 당겨도 돼요. 여기서 해도 되는데 아니 뭐 있어가지고 그냥.
<laughs> 아, 그래? 한번 만져봤어요?
네.
오늘 라이트룸 시작했어요?
<laughs>
확실히 화이트만 죽여있죠.
튄 것만 죽여도 괜찮긴 하죠, 사실.
색감도 한번 넣어보고, 이제 인물 사진이니까 저희 색감도 한번 넣어보고 한번 할까요?
사실 인물 사진은 이게 여기 지금 이 꽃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매화죠, 매화.
아, 매화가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네. 아, 세로로 가나요?
네, 왜냐면 가로로 가니까 매화가 너무 제 오른쪽 눈 찌르는 느낌이어가지고 아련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laughs> 아, 네네네. 네, 아련하신데 아름답습니다.
우주에 많이 차 있으신 것 같은데 마음이 안 들어요.
<laughs> 아, 좋은데? 아, 약간 더 조리개를 조였으면, 아, 조리개를 풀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약간 드네요.
아, 그렇습니다.
조리개가 5.0인데 지금 저 같으면은 약간 2.8에서 1.4까지 한번 촥촥 가지고 인물에 더 집중될 수 있게. 매화 같은 이제 꽃이 엄청 많으면은 꽃을 다 다룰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전신을 찍지 않는 이상. 그래서 이럴 때는 저는 아웃 포커싱으로 확실히 날려서 꽃이 많으면 또 보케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쵸.
그 보케를 많이 이용해서 이제 인물에 더 집중될 수 있게 촬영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약간 이분 옷이 약간 그 보라색에 가까운 느낌이어서 약간 빛 바랜 필름 같은 느낌? 그리고 표정도 뭔가 좀 그렇고 해서.
약간 필름 감성이 들어가면은 약간 녹색, 빈티지한 거를 가려면 녹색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쵸. 녹색이 빈티지한 느낌도 있고 뭐 갈색도 있긴 한데 갈색 한번 가볼까? 갈색이 진짜 좀 찾기 어려운 색이거든요.
그쵸. 색이 많이 틀어져요, 사실.
네, 진짜 많이 틀어져요. 조금만 더 해도 진짜 이거 하다 보면 이게 재밌어요. 근데 또 이게
그쵸. 하다 보면 찾아서 자기 스타일대로 나오긴 하거든요. 확실히 보라색, 역시 바이올렛 보라색도 오지게 좋아해가지고 확실히 더 아련해졌네요.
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느낌 이상 좀 계속 아련해지고 있는 듯한.
네, 저는 약간 이런 느낌 좋아해서. 노이즈 3200? 나 지금 봤어. 노이즈 3200.
<laughs> ISO 3200이네.
잠깐만.
그러네.
아이스 3200이었어? 되게 많네.
이거 지금 여기 촬영하신 분은 세팅값 한번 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4000에 5? 5?
굳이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아니 그래 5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지금 4에서 5.6 조리개를 갖고 있는 거여가지고 1855에 22mm.
저는 또 요즘에 또 그레인 다 빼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안 넣어가지고 별로 안
옛날에 그레인 진짜, 진짜 좋았던, 그레인이 좋은 게 모델 촬영했을 때 피부 보정을 많이 안 해도 돼요.
응. 양아치.
<laughs> 네?
양아치야?
양아치긴 한데, 근데 제가 원체 또 그레인을 좋아하는 거는 이 사진에서 이렇게.
엄청.
<laughs> 아니, 이 사진도 괜찮은데요?
<laughs> 갑자기 뭔가.
<laughs> 아니, 약간 탁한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약간 이런 느낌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제 감성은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근데 확실히 약간 필름 느낌이 있다.
더 필름 느낌 주시려면은 노이즈도 아까 넣고 이거 조금 더 이렇게 올려주시고 하면은 조금 더 필름 느낌이 가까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마젠타 느낌.
여기까지 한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인물사진은 포토샵을 넘어가겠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딴 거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이거 뭐.
잠깐. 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 사진 한번, 와, 이것도 어마어마합니다. 값이 8100인데 ISO 6400이야.
아, 8,000? 잠깐 이거 확대 한 번만 해주세요, 이거. 아니 이건 왜 이렇게 없어? 6,400인데?
그러게. 이건 F값이 고정이라서 4 주신 것 같고, 근데 이거 촬영하신 분 이거 ISO 값 굳이 이렇게 안 올리셔도 돼요.
예, 예,
이걸 차라리 셔터 값을 내렸어야죠, 그죠?
왜 8,000까지 가셨을까?
일단은 제가 한번 살려볼게요. 한 거는 그냥 감성으로 풀어가야 된다는 느낌으로 가시고, 화이트 자 이렇게 해놓고, 일단은 이게 지금 날씨를, 옷을 보고 날씨를 봤을 때 되게 따뜻한 느낌을 많이 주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올립니다.
한 오후 3시쯤 돼 보이네요. 오, 그냥 아예 올려버리는구나.
네, 확실히 올려버려요. 색조에서 노란색을 저는 주황색을 좀 주는 편이에요. 더 따뜻하게.
일부러.
네, 그리고 여기 부분 보시면은 많이 노출이 튀어 있으니까 노란색 조금 더 죽입니다. 주황색 조금 더 주게 되는데, 얼굴 이게 주황색 조심해야 될 게, 주황색을 내리시면은 얼굴까지 다 죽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주황색은 많이 내리지 않고, 이것만 해도 되게 따뜻해 보이죠.
그쵸.
근데 저는 이런 분위기였으면은, 아니 저는 이건 무조건 합니다.
네.
일단 마스크 옵션이
무조건 하는 게 너무 웃겨.
이렇게 해서 디테일, 왜냐면은 제가 부분 대비를 내렸기 때문에 디테일이 떨어질 수 있어요.
네. 뭉개지죠.
뭉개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텍스처랑 이렇게 선명도를 선명하게 충분히 준다는 거. 이 ISO 값이 높았을 때 나오는 그 진짜 노이즈는 너무 안 이뻐요.
그쵸, 그쵸. 맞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 6400이니까 저는 그레인을 줍니다.
약간 인위적으로.
네, 조금 더 거칠어. 이게 지금 되게 차가운 화이트에서 따뜻한 감성으로.
오, 굉장히 따뜻해졌어요.
네, 근데 저는 여기서 한번 확인을 해볼 것 같아요. 이렇게 어두운 부분이 떨어졌을 때 어떻게 되는지. 이것보다는 저는 제 감성은 이쪽 감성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색을 많이 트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괜찮다.
이게 진짜 화이트 밸런스만 이용하셔도 정말 정말 재밌게 사진 생활 하실 수 있거든요.
맞아요. 아, 여기 얼굴에 그림자 이거 조금 아쉽긴 하다.
아니 조금 아쉽죠. 네, 이게 조금 아쉬운데, 아니면, 그쵸. 이게 좀 날아가는 부분과 이렇게 완전 반이 돼서.
네. 반이 갈려버려가지고.
근데 이런 사진은 솔직하게 얘기해서 모델이 잘 나왔다기보다는 그냥 무드로 가져가는 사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쵸, 그쵸. 딱 이 색감, 이날의 날씨랑 빛 들어오는 거랑 그런 감성으로 가야지.
그쵸. 그쵸. 이거로 표현한 거. 근데 주황색 너무 강해서 좀, 이건 괜찮은 게, 아까 거는 화이트 밸런스가 사실 안 맞았죠.
이것도 괜찮다.
안 맞은 영역이라고 생각하시고, 이거 노란색을 죽인다면 약간 이렇게 화이트가 잘 맞고 떨어질 수 있다고 하지만, 이날의 감성은 뭐다?
그쵸, 그쵸.
약간 따뜻한 느낌을, 3시, 오후 3시 느낌, 감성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보정을 마무리 할 수 있다라는 거.
따뜻한 느낌. 좋다.
디테일은 이 디테일 같은 거는 좀 생각해 주셔도 돼요. 대비를 막 많이 주시거나 많이 떨어뜨려서 많이 살릴 수 있지만 약간 잿빛이네요. 네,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괜찮네요.
네네.
괜찮아.
이렇게.
좋네요, 좋네요.
여기는 또 ISO랑 세팅값 다 괜찮게 넣으셨네요.
괜찮네요, 뭐.
완전 번들 쓰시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진짜 번들 렌즈 쓰시네요.
인물 촬영 하실 거면은 단렌즈 하나 정도는. <laughs> 참 자동적으로 그냥 켜버렸죠?
아, 이거, 아, 진짜 이거 안 돼, 이거. 네, 그냥 무조건이에요, 저거는.
<laughs> 아, 진짜요?
그냥 무조건.
이게 vignetting 같은 게 많은 렌즈가 많아서 그래서 살려주시는 게 좋죠.
다 필요 없어. 이건 애초에 뭐 하늘이 많이 벚꽃에 가려져 있어가지고.
잘 담으셨어요. 저는 뭐 저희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하늘을 많이 담지 않습니다. 색깔이 없다면.
아이, 벚꽃이라서 사실. 벚꽃은 약간 하얗게 갈 것이냐.
그럴 것 같아요. 맞아. 벚꽃은 하얗게 갈 것인지 약간 분홍빛을 줄 것인지.
예. 그쵸. 골라야 되는데 사실 지금은 엄청 벚꽃이 잘 보이는 편도 아니라서 약간 아쉽긴 한데 프리셋 한번 돌려볼게요.
맞아. <laughs> 프리셋을 가네요. 네.
아, 왜냐면
벚꽃 세팅은 그냥 빨리 해놓는 게 나아요. 그죠?
예, 벚꽃 세팅 그냥 해놓는 게 나아.
벚꽃 세팅은 해놓는 게 나아.
근데 저는 벚꽃 세팅이 없어서 맨날 쓰는 걸로 한번 가볼게요.
<laughs> 어우, 이거 어려운데?
이게 원래 그 초록색이랑 그 분홍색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하거든요, 이게.
그러네. 분홍색이 확 사네, 갑자기.
네, 그런 느낌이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색깔들로만 구성을 해놓은 적이어서
이건 약간 필름 있다, 느낌.
뭐 요런 느낌으로 해서, 아, 이거 너무 과하다 이거. 그러니까 뭐 브러쉬로 여기 인물 정도만 조금 더 살려주고 이제 뭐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모델분 키를 살짝 좀 늘려주는 느낌 준다던가.
이거 어우, 근데 비율이 확 좋아졌는데요? 다 했죠?
저 이런 느낌.
이거 크롭 한번 해볼게요.
저 이런 거 좋아해요. 뭘 그렇, 아, 아예.
이렇게, 네, 이렇게 크롭 한번 해보고 싶어서 좀 많긴 한데 조금 더 집중, 이렇게 되면 조금 더 집중되는 것 같아서 크롭 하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괜찮네.
네. 아니면은 이렇게 가도 돼요. 여기에 사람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괜찮네요.
포토샵으로 다 지워버리고 싶다 이거 사람들.
그쵸. 너무 전신보다는 약간 발목 잘라볼까? 이 정도도 괜찮지 않아요? 저라면은 약간 이렇게 집중될 수 있게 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프리셋 이쁜데요?
좋다.
네. 네,
뭐 이런 저의 저런 색감이 있었다라는 거.
있었다는 거.
네.
조금 참고해 보시고.
네.
제가
이거 한번 살려보세요.
이거요? 이거요?
맨 처음 보내주신 분이 한 건데, 네.
역강 사진 많이 했잖아요?
<laughs>
<laughs> 역강 사진 많이 한 것 같은데 또 하나요? 아이고, 이거는 얼굴에 완전 먹었네.
얼굴에 많이 완전 들어왔네 이게 flare가.
잠깐만, 이렇게 해서 보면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게 브러쉬로 얼굴 부분을 칠해서 주황색을 뺀 다음에 살려야 되나?
살려야 될까요? 근데 저는 이 따뜻함, 우리가 말한, 아까 말한 그, 근데 이거 지금 초록색 너무 튀죠?
아, 그쵸. 좀 튀죠.
그리고 이거 저 같으면은 이 포즈 너무 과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 같으면은 이렇게 잘라요.
네. 아, 포즈가
차라리.
아예 클로즈업으로 가는 건가요, 그러면?
네, 완전 클로즈업 해서 차라리 이렇게 인물에 집중되게 가고, 네, 이게 확실히 좋죠.
이게 더 나은 것 같다.
이게 훨씬 나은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살립니다, 저는. 그리고 어두운 부분 좀 더 살려. 근데 이게 확실히 이게 빛이 먹잖아요.
네.
렌즈에도 먹는 느낌을 해서 그냥 차라리 진짜 완전 역광 사진으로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괜찮다.
그리고 초록색 죽여야죠.
이게 훨씬 낫다. 이러면은 굳이 이제 얼굴에 너무 많이 들어온 거를 살리려고 애쓰지 않아도 될 것 같고, 그냥 아, 이날 이 시간대에는 이런 느낌으로 나왔구나라는 걸 딱 보여주는 그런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이 부분보다는 조금 살지 않나요? 이렇게 보면은 이 크롭만 해도 이런 식으로 살려보는 거.
괜찮았네요. 많이 좋네요. 균일하게 딱 들어간 느낌.
네, 이렇게 빛을 분산시켜 놓는 거예요.
맞아요. 이렇게. 아까 전 사진 보면은 이제 여기 마우스로 한번 해주세요. 여기 이 부분, 여기 동그란 부분.
여기 부분.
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빛이 들어갔는데, 네.
네, 그쵸. 이렇게.
근데 하니까 전반적으로 다 들어간 느낌으로 딱 변해서.
예, 그쵸. 넓게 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계속 올려주는 거예요. 넓게 펴주는, 빛을 펴주는. 이렇게 역광을 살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그냥 간단하게 한번 살려볼게요. 그냥.
여기 좀 아쉽다.
아쉽다.
비눗방울이 너무 눈에 빡 걸려버렸네요.
예. 이렇게 걸리면 안 되죠. 사실은 이런 사진은 그냥 자신 있게 걸러주시면 돼요. 사실 이럴 때 이때 촬영 연사 때려셨을 테니까 이런 거 많이 지워주세요. 그냥 지울 필요도 없고 그냥 그 다음 장 쓰세요. 이거 날아갈 거 아니야.
맞아, 맞아.
<laughs> 오른쪽으로 날아갈 거니까 그거 쓰시면 되고. 해 잘린 것도 좀 아쉽네요.
네, 그게 좀 아쉽네요.
네, 구도.
이거를 조금 이 부분을 강조하고 싶으셨던 것 같은데 강조하시다 보니까 이제 주변 배경이나 그런 거를 조금 신경을 좀 못 쓰셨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여기 전 녹색 요즘에 이 색깔 많이 써요. 이거 이런 느낌, 푸른 느낌보다는 쨍한 초록 말고 햇빛 먹는 초록색 많이 써요 요즘에 저.
아, 쨍한 초록 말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화백 따뜻하게 갑니다. 이렇게 가고, 이거 아깝잖아요 이런 사진.
아깝죠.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물방울 비누방울 쓰면 돼요. <laughs> 쓰면 돼. 비누방울 써. 어쨌든 이런 식으로라도 표현 가능하다라는 거.
괜찮네요.
네, 이게 좀 아쉬운 게 여기도 잘리고 이 손도 잘리고 해도 잘리고 해서 조금 아쉬워.
그쵸.
그리고 이거 여기에 이제 비누방울 걸린 거는 진짜 포토샵 해야 되는데 이 다음 장, 이 사진을 굳이 쓰고 싶으시면은
네, 굳이 뭐. 네.
이 다음 장에서 이 부분을
비눗방울이 날아간 부분이 있을 건데 그걸 차라리 그렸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그거 써야 되는데 약간 어렵습니다. 이런 거 진짜 100장 찍으면 10장 고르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그쵸?
그죠?
네. 어쨌든간에 1차적으로 사진 보정할 때는 사진을 고르는 게 첫 번째니까, 그러니까 좀 좋은 사진을 위해서 좀 골라보시는 게.
그쵸. 맞아요. 이런 사진 되게 좋지 않아요?
이 사진 괜찮네요.
이 사진은 여기 더럭분교 제주도네요.
이건 어디예요?
이 부분 있잖아요.
네.
어디요?
이 부분.
아,
이런 색깔 진짜 쓰기 힘들거든요.
힘들죠.
예, 진짜 힘들고, 아, 이거는 이렇게 특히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고 이거 말도 안 되는 데 있으면 안 돼. 쓰지 마. 차라리 이렇게 가. 인물 사진은 결국은 주인공이 누구다? 인물이죠.
인물이죠.
그죠? 약간 노란색 여기 들어갔고, 여기도 그 노란 계열 들어갔고, 여기도 노란 계열 들어가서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
노란색.
여기도 노란색 포인트 많고요.
저는 오히려 반대로 이게 여기, 그러니까 이것도 그렇고 이 건물도 그렇고 뭔가 여기 되게 이뻐. 이만큼만 되게 이뻐.
여기.
근데 <laughs> 여기랑 여기가 이거를 딱 깨는 느낌이랄까? 뭔가 자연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만 있었으면 되게 이뻤을 것 같은데 건물이 갑자기 이렇게 툭툭 튀어나와가지고 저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럴 수 있죠. 아, 그러면 우리 세로로 가는 거 어때요? 이런 거. 노란색, 저는 노란색 여기 그래도 넣어볼래요.
그래도 포인트 있어야 되니까.
네, 넣어볼게요.
좋다. 머리도 노란색이고 좋네.
머리도 자, 이제 <laughs> 대비 내려주시고요. 색온도감 올려주시고, 채도는 또 떨어뜨려 주시고. 약간 저는 채도 높은 사진을 선호합니다. 그럼 좀 따뜻하게 갈게요. 약간 비 오는 날이긴 한데 그래도 따뜻한 날로 갈게요.
비오날 맞아요?
우산 썼으니까 아니에요?
우선 그냥 쓴 거 아니에요? 노란색 맞추려고?
그냥, 아, 컨셉이야? 그러네. 여기는 오히려 이 색깔이 더 어울리네요. 아, 이 색깔 근데 초록색 너무 예쁘다.
푸릇푸릇한.
그 광도를 떨어뜨리면 있잖아요. 또 이렇게 또 어둑어둑하게 들어가거든요.
그쵸, 그쵸.
저는 이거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한번 이거 한번 써볼까요?
나 한번 써보세요.
일단은 원하는 색으로 갑니다. 채도, 이게 채도잖아요.
네, 채도.
채도니까 이 정도 채도로 돌려볼게요. 이쪽인데? 내가
이런 색조. 뭔가 활발해진 것 같아.
색이 확실히 확 사네요. 근데 여기 배경 부분은 너무 많아.
이게 참 애매한 것 같아. 이게 어느 부분까지를 자르고 어느 부분까지를 안 자르고 이게 사실 정답이 있는 건 아니니까.
그치. 그쵸. 그래도 많이 산 것 같아요.
그래요.
알죠? 선명하게 가시죠. 가야죠. <laughs> 가야 돼요. 디테일 주고 그린 줍니다. 저는. 이런 느낌. 그린 빡시게 줘요.
이런 느낌.
저 70도 많이 주거든요. 70에 이거 거칠음 40에서 60 많이 주는데 어때요?
좋다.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완전 딱 이렇게 딱 살아나가지고 걸어 나올 것 같네요.
네, 오늘 팁 많이 방출하네요.
오늘 많이 많이 줬다 진짜.
그죠?
오늘 진짜 많이 알려줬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진짜 잘 쓰는 거고요. 지금 모델 얼굴 너무 튀니까 얼굴 좀 노출 잡아주세요.
가로 사진이었다는 거?
크롭.
그럼 초기화로 돌려야 되는데 초기화하고 또 취소하고 이렇게.
약간.
알죠.
자, 여러분 이 사진 옵션에 체크야?
커맨드.
커맨드. 자, 이런 가로 사진 지금 여기 불필요했던 것들, 아까 용현이가 말했듯이 이 부분 컬러감 너무 많이 나오고 불필요한
자연에서인 것 같은데 뭐 저런 기둥이나 뭐 저런 용접해 놓은 것도 조금 갑자기 튀어나와서.
<laughs> 이런 거.
네.
네, 이런 것들. 그리고 불필요하게 많이 잡아먹는 부분들 이렇게 모델이 집중될 수 있도록 결국은 주인공이 빛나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모델을 위해서 한 거니까.
그래서 네, 모델을 집중될 수 있게 이렇게 보정이 되었다는 거. 크롭만 해도 진짜 사진 진짜 많이 살지 않아요?
맞아요. 크롭이 진짜 중요하죠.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중요해.
크롭 했더니 사진이 이번에 확 살았어. 색감도 좋아. <laughs> 마음에 들지 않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마음에 드네요.
아, 진짜 많이 많이 했다 오늘.
그쵸.
그 정도만 해도 사실 사진 무난하게 예쁘게 잘 나오니까.
그쵸. 네, 진짜 노출하고 톤만 잘 잡아도 진짜 잘 나와요, 사진.
네, 진짜로.
그쵸. 이것만 봐도 딱 이것만 활용했잖아요, 저희.
아무것도 안 했어요, 진짜.
이것만 해도 정말 많이 사니깐요. 일단은 구도를 먼저 잘 잡으셔야 되겠고, 또 뭐가 있을까요? 노출을,
구도 노출 뭐 그 정도.
그쵸. ISO랑 조리개랑 셔터 스피드 값에 대해서는 조금 더 공부를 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 일단 그러면은 셔터 스피드, ISO, 조리개 값이 있었고요.
그쵸, 그쵸.
그리고 구도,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구도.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촬영을 할 때 주변에 방해가 되는 것들, 그런 것들, 예를 들면은 뭐 아까 이것도 예.
방해되는 요소들. 아, 그쵸. 아까 그 풀떼기라든지 매화라든지.
또, 예. 너무 이렇게 막 갑자기 확 튀어나오는 이런 거, 그러니까 내 카메라 렌즈에 방해가 되지 않는 것들, 그런 것들을 좀 보고 하는 게 좋지 않았나.
그쵸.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버릴 사진은 과감하게 버려라.
그쵸. 버려라.
이게 지금 공부가 되실 거예요. 스스로한테 공부가 많이 되실 거니까 버릴 사진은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노출 안 잡힌 거는 그냥 보정해서 살릴 수는 있지만, 이렇게 피사체에 이렇게 그렇지.
너무 가렸다거나
아까 용현이가 말한 대로 매화가 갑자기 생뚱맞게 튀어나왔다든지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런 것만 좀 고려하셔도 사실 보정은 그 이후의 문제지 사진을 찍는 거가 일단 첫 번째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쵸. 보정은 진짜 많이 해보셔야 돼요.
맞아요.
이거는 풍경도 그리고 인물도 다 보정을 많이 해보셔야 느는 거니까.
인물도.
<laughs> 선물도 꼭 준다는 거.
프로필 정도 해주세요.
프로필 그죠? <laughs> 이거 병이네요.
아니, 해야 돼요 이거 진짜.
이거 근데 이거 보시면 보세요. 확 달라져.
아, 진짜 진짜 달라져요 이거.
이거는 근데 이 렌즈는 vignetting이 강하네요.
그러게요.
2875라 그런지 vignetting. 이거는 충분히 살릴 수 있고. 색을 만지기 전에 어쨌든 기초를 먼저 다지시는 게 중요한 것 같다.
또 로우 파일로 또 찍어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해 주시고, 물론 JPG가 색이 이뻐가지고 그냥 그렇게 기본적으로 뽑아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런 식으로 진짜 내가 조금 더 라이트룸이나 포토샵을 이용해서 사진을 더 바꾸고 싶다 하시면 무조건 로우 파일을 찍으셔야 되니까 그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정말 많죠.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여러분 뭐지? 좋은 사진들 많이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잘 봤습니다. 너무 잘 봤고.
너무 너무 잘 봤고 저희도 많이 배웠어요. 이거 하면서 한번 곱씹어 보기도 하고 재밌었네요.
맞아요, 맞아요.
재밌는 보정 시간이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저.
네네, 재밌었습니다. 뭐 나중에도 한번 이게 지금 몇 회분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2회분으로 나올 것 같은데 뭐 2회, 3회분, 4회분 이게 시리즈물로 쫙 해가지고 뭐 살려주는 거 이제 포토샵도 보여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포토샵 해야죠.
네, 포토샵으로 뭐 사람 <laughs> 지우거나 막 그런 것도 보여드릴 테니까 그런 거 보여드릴 테니까요.
벌써 힘들다. 너무 힘드네요.
망한 사진 그리고 좀 아쉬웠던 사진 그리고 우리 스타일로 꾸며갈 수 있는 사진들 한번 보내주세요. 뭐 그러면은 뭐 여기까지 하시고 네.
여기까지 딱 하면 될 것 같아요. 다 했으면 좋았을 텐데 시간 관계상 이제 다는 못했고.
네. 뭐 시간 관계상 그렇고 뭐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이번에 못했던 사진들 보정하는 걸로 뭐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여기까지.
망한 사진 살리기.
<laughs> 망한 사진 살게 그런 컨텐츠 여기까지 하겠고요.
<laughs> 아쉬웠던 사진 살리기. 네.
자, 그러면 저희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Untitledgrapher였습니다.
언타이틀 그래프였습니다.
후!